네, 소종섭의 시사쇼 이번 시간에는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를 연결해서 안철수 의원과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평가를 좀 들어보는 그런 순서로 진행합니다. 지난 8월 19일이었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출마한 후보들 마지막 TV 토론 있는 날이었는데 이날 사회자가 질문을 던졌습니다. 홍준표, 이준석 두 사람 중에 한 사람만 입당을 영입을 한다면 누구를 복당을 시키겠냐 이렇게 이제 물어봤거든요. 그때 김문수, 장동혁, 조경태 후보는 홍준표 전 시장을 복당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하지만 안철수 후보만 유일하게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를 복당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2030의 상징적인 인물이고 실용적인 마인드가 있고 또 이공계를 나왔기 때문에 경제 발전할 수 있는 이러한 어떤 지적인 능력이 있다, 뭐 이런 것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자신의 SNS에 그 내용을 보도된 걸 공유를 하면서 안철수 의원에 대해서 옳고 강한 분이다 그러면서 대시 안철수, 질주 안철수 이렇게 안철수 의원을 응원하는 글을 올렸거든요. 정치권의 대표적인 앙숙으로 꼽혔던 안철수 의원과 이준석 대표의 관계가 상당히 좀 크게 변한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준석 대표, 안철수 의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직접 물어보겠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자, 이준석 대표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이준석입니다.
네네. 지난 그 8월 19일 날 국민의힘 마지막 전당대회에 나온 주자들 토론회에서 이제 안철수 의원이 복당 1순위로 이준석 대표를 유일하게 선택을 했어요.
네. <laughs>
예, 그러면서 이제 이준석 대표도 SNS에 올린 글 옳고 강한 분이다라고 안철수 의원을 칭찬을 했던데, 과거에 이제 우리가 보통 많은 분들이 기억하는 게 이준석 대표와 안철수 의원의 앙숙 관계, 이게 이제 많이 좀 기억에 남아 있는데, 이제 과거의 앙금을 다 털어낸 겁니까?
네. 이건 바른미래당 때 저희가 정치를 같은 당에서 하면서 그 당시에 저는 이제 유승민 의원과 정치를 같이 하고 있었고, 바른정당계였고 안철수 의원은 또 국민의당 출신들과 같이 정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내 어떤 내분 상황 속에서 저희가 오해가 많이 쌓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오해가 연장되어서 이제 국민의힘에 그 안철수 의원 들어오신 다음에도 저를 출당해야 된다니 이런 것부터 해서 몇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게 좀 번졌던 것 같은데요.
아하. 네네.
사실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는 결국 야권이 거대 여당의 횡포에 맞서기 위해서는 서로의 차이점을 찾아내기보다는 동질감을 느낄 요소들을 많이 발굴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안철수 의원뿐만 아니라 좀 더 넓은 범위로 저는 이제 그런 공통점을 찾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아, 야권 내에서의 공통점을 찾기 위한 노력을 계속할 것이다.
예.
아, 그 중요한 멘트 같은데요?
안철수 의원은 지난 계엄 이후에 일련의 과정에서 보여준 모습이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매우 단호하고 정확했고, 그리고 뭐 안철수 의원과 최근에는 그래서 정치적인 이견이 없고 현안에 대해서 과학기술이나 AI 등에 대한 공통의 관심사가 많기 때문에 이제 협력을 강화할 수 있는 것이고요.
네. 네. 네.
근데 뭐 다른 뭐 그냥 일반적인 국민의힘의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저랑 아무리 친한 분들이라 하더라도 계엄에 대한 예를 들어 생각이 다르다든지 아니면은 또 최근에 뭐 다소 강경 보수적 인사들, 전한길 씨나 이런 사람들과의 교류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접근하기 어려운 분들이 대다수인 건 맞습니다.
아하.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안철수 의원과는 지난 4월 달에 그 판교에서 AI 토론회 하고 그 5월 달에 그 학식도 같이 먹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이후에 혹시 안철수 의원과 만나거나 뭐 개인적으로 통화를 하거나 그런 적이 혹시 있습니까?
안철수 의원이 뭐 우선 전당대회를 뛰는 과정이셨기 때문에 좀 바빠서 연락하기 어려웠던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그런데 이번에 광복절에 세종문화회관에서 공교롭게 저랑 안철수 의원이랑 앞에 뒷자리로 이제 앉았거든요, 거의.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철수 의원이 그날 손에 작은 현수막을 들고 이재명 대통령에게 조국 윤미향 사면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이 반대 의사를 표출하시는 걸 보고 제가 오랜만에 인사도 나누고 그리고 또 안철수 의원의 그런 외로운 투쟁을 지원하기 위해서 아마 그 맨 앞자리줄이라 가지고 사진 기자님들이 사진을 좀 촬영하기 어려운 각도였습니다.
그렇죠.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일어나가지고 안철수 의원의 그런 좀 용기 있는 행동을 찍어가지고 제가 안철수 의원 측 관계자에게 제가 그 사진을 공유하고 그래서 또 보도가 또 많이 될 수 있어가지고 저희는 막 항상 도울 수 있는 건 서로 도우려고 합니다.
아하. 음. 아, 뭐 앞으로 혹시 안철수 의원과 만나거나 뭐 이런 그런 계획 같은 건 혹시 없습니까?
저희 그 실무진 차원에서는 매우 빈번하게 교류하고 있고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뭐 요즘 또 얘기가 오가는 것이 있는데 아마 아직까지 최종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구체화되는 게 있으면 저희가 또 언론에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물밑에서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군요.
예. <laughs> 뭐 그렇게 무거운 것이라기보다는 우선 지금 상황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좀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어쨌든 이 대중이 기억하는 과거의 뭐 여의도 음식점에서의 발언이나 기타 등등 이런 거 속에서 지금 이제 이준석 대표께서 말씀하신 대로 안철수 의원에 대한 평가가 이 확 바뀌게 된 어떤 계기 같은 게 있나요?
네. 제가 처음에 그 안철수 의원과의 관계를 누가 설명해달라 그래서 이게 만화 영화에 있는 톰과 제리 비슷한 거 아니냐 이렇게 표현했는데, 예, 사실 이게 우리가 그 만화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그게 맨날 후라이팬으로 서로 머리 떼고 이런 것들이 좀 있다 하더라도 본질적으로는 사실 어느 정도 동지적 관계에서 그렇게 돌아가는 만화 캐릭터들이거든요.
네. 아, 네. 네.
저는 그래서 안철수 의원과 제 관계 속에서도 뭐 가끔 이제 뭐 아웅다웅할 수도 있겠지만은 한편으로는 아까 말했듯이 뭐 계엄에 대한 선명한 어떤 반대라든지 아니면은 또 이공계에 대한 관심이라는 거는 뭐 안철수 의원님이 절대적이시니까 그래서 이공계에 대한 관심이나 아니면은 그 AI에 대한 산업에 대한 서로 의견 나누고 이런 것들은 매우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런 점에서 상당히 안철수 의원과 좀 공통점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 혹시 앞으로 뭐 안철수 의원과 저런 분과 같이 좀 정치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 해본 적은 없나요?
제가 뭐 정치를 안철수 의원과 같은 당에서 해보기도 했고, 그런데 그 당시에 안철수 의원님은 본인이 주체적으로 하고 싶은 정치와 또 그 당에 있는 국민의당 출신 인사들이 하고 싶어하는 정치가 좀 달랐던 측면이 있거든요.
네.
저도 뭐 지금 이 결국엔 개혁신당이라는 새로운 당을 저희가 차리면서 완전 새로운 정치를 하기 위해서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결국엔 안철수 의원의 그 과거의 새 정치라는 구호는 그런 어떤 국민의당 내에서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좀 퇴색한 면이 있었다면은 다시 한번 그런 새로운 정치에 도전하실 생각이 있다고 한다면은 저는 당연히 힘을 모을 수 있다 생각하고요. 그것이 뭐 당을 같이 한다 형태 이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결국 전국에서 여러 가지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은 함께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네. 예, 어쨌든 그 함께 할 수 있는 접점, 공통분모를 찾는 것에 노력을 기울이겠다.
예, 예,
그 얘기가 상당히 좀 의미가 있어 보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 뭐 통화된 김에 좀 현안도 한두 개 좀 더 여쭤볼게요.
예, 예,
국민의힘에서 장동혁 대표가 선출이 됐잖아요.
예, 예.
그 이유를 어떻게 분석을 하십니까?
사실 김문수 후보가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그렇게 크지 않은 차이로 대선 후보가 됐는데 아마 한덕수 총리와의 단일화 이런 모습에서 실망감이 누적됐을 거라 봅니다.
네.
그리고 그때 사실 단일화 이슈 없었으면은 김문수 후보가 선출되긴 어려운 구조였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예를 들어 홍준표 후보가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거였고. 그런데 저는 그러다 보니까 김문수 후보가 인지도 면에서는 월등하기 때문에 여론조사는 이기고 정치 고관여층인 당원들에게는 그런 그 당시에 어떤 잡음 때문에 대선 패배의 책임론 같은 것이 좀 가미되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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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극적인 단일화 이런 것을 하지 않은 그런 것에 대한 책임 이런 것을 좀 김문수 후보에게 불만이 있었던 것 같다, 당원들이.
예. 그렇죠. 그런 거는 당원들이 정치 고관여층이기 때문에 여론조사와 좀 다르게 나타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장동혁 대표가 어쨌든 내부 총질자 이런 표현도 해가면서 상당히 좀 강도 높게 같이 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혹시 지방선거 앞두고 국민의힘 내에서 어떤 뭐 이탈, 분당이라든지 균열이 생길 가능성 이런 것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게 뭐 우리가 보면은 구름이 뭉게뭉게 이렇게 피어오르면은 야 비가 오겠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정작 비가 오고 눈이 오려 그러면은 그 안에 먼지 같은 씨가 되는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수증기가 달라붙어 이제 떨어지는 거죠. 무거워가지고.
네.
지금 구름은 뭉게뭉게 피어오르고 있는데 결국 그 안에 핵이 될 만한 어떤 인사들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두꺼운 구름 상태로 좀 계속 갈 것 같습니다.
아, 이런 답답한 상태, 이런 비슷비슷한 상태가 당분간 계속될 것이다.
예. 예, 예.
균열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지는 않아 보인다. 이런 말씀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 이번 장동혁 대표가 선출되면서 한동훈 전 대표가 전당대회 국면에서 뭐 최악은 피해야 된다 이런 메시지 내고 이러면서 사실상 김문수 후보를 지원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어쨌든 장동혁 후보가 이제 대표로 선출이 됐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한동훈 전 대표가 정치적으로 좀 타격을 입었다 이런 분석도 나오던데, 그런 얘기에 대해서는 이준석 대표는 어떻게 평가를 합니까?
한동훈 전 대표를 보면 사람들이 정치적 경험이라는 것이 아직 너무 적지 않느냐, 공직선거 경험이나 이런 것도 그렇지만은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좀 여실히 드러난 것이, 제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정치를 이제 사실상 처음 배우면서 2012년부터 그분을 관찰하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저분이 선거 여왕이라는 칭호를 득할 때는 두 가지 원칙을 잘 지켜야 됩니다.
네.
첫 번째, 내가 나갈 선거인가 아닌가를 기똥차게 골라내는 게 중요합니다.
뭡니까? 아,
내가 나갔을 때 이기고 지는 문제가 아니라 의미가 있는 선거인가를 알고 잘 빠져야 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남을 도울 때는 내가 들어가가지고 결과를 바꿀 수 있는가를 정확히 따져야 되거든요.
아하, 음,
그러니까 질만한 사람을 내가 개입해서 당선시킬 수 있느냐, 아니면 이길 사람인데 저 사람을 떨어뜨릴 수 있느냐.
음, 네,
사실 그 두 가지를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게 아니면은 선거에 참여는 의미가 없거든요.
네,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외견상으로 김문수 후보가 이번에 이길 것 같이 많이 보였고, 그런데 그 와중에 가서 장동혁 후보에 대한 반발 심리 하나 때문에 사실상 김문수 후보를 지원한다는 거는 그 원칙에 안 맞는 거거든요.
음, 네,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야 되는 원칙에.
아, 네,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 간과한 게 아닌가, 또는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안 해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예.
아, 그렇군요. 앞으로도 국민의힘 안에서 한동훈 전 대표의 입지가 좀 입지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들도 좀 해요.
혹자는 창당설 이런 것도 하던 창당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 <laughs>
<laughs> 지난 총선만 보시더라도 많은 주체들이 창당을 추진했고 시작했지만은 하다못해 이낙연 총리 같이 정치적 경륜이 많은 분도 결국은 실패했고, 결국 조국 혁신당과 개혁신당 정도만 이제 의석을 만들고 실질적인 성과를 낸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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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런 창당 같은 것들도 아마 한동훈 대표 측에서는 추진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음,
네, 그런 생각이고 좀 숙고의 시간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지금 뭐 조국혁신당 말씀하셨으니까 마지막으로 그 조국 전 대표 사면복권 돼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여론조사 나온 거 보면 어떻게 좀 자숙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좀 더 많은 그런 식으로 나왔지만 조국 전 대표는 뭐 정치인이 자숙하는 게 정치인은 아니다라고 계속해서 열심히 활동하겠다는 뜻을 나타냈는데 조국 전 대표의 사면복권 이후의 행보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예. 제가 지난번에 냉정하게 한번 평가한 것이 원래 그 감옥소에 가면 감옥소의 기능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교정교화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런데 조국 대표의 모습을 보면은 가시기 전과 갔다 오신 다음에 모습이 뭐가 다른지를 잘 모르겠다는 평이 지배적이거든요.
아,
물론 이제 그 안에 영어의 몸으로 계시다가 나오니까 이제 좀 활동을 하고 싶은 측면도 있겠지만은 이게 무슨 뭐 민주화운동하다 가가지고 사면복권 된 게 아니거든요.
음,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너무 짧게 계셔가지고 교정교화가 안 된 거 아니냐라는 그냥 우스갯소리를 좀 할 정도로 예, 뭐 바뀐 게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뭔가 좀 성숙돼서 성장해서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은 것 같다.
예.
그 말씀이네요.
아니 뭐 나이 60 넘으신 분이 뭐 성장하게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은 눈치는 좀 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laughs> 예.
네, <laughs> 그렇군요.
예.
예, 지금까지 이준석 대표와 얘기 나눴습니다. 이 대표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이준석 대표와 함께 안철수 의원과의 관계, 또 한동훈 전 대표, 조국 전 대표를 보는 시각까지 얘기 나눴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